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라.
우와, 맛있겠다.
응.
어, 왜? 이상한 거라도 있어?
새우 눈이 날 쳐다봐.
어, 파는 좋아하지 않아.
우리 그만 먹고 나가서 놀까?
어, 어,
그래, 좋은 생각이야.
어, 어, 얘들아!
어?
큐리야, 너 배고프지 않아?
어, 그게 국수가 맛이 별로 없어. <laughs>
뭐?
친구들은 다 어디 갔니?
어, 그, 그게...
어우, 이런. 다들 많이 남겼네. 맛이 별로 없었나?
국수 엄청 맛있어요. 진짜로. 근데...
아빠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 <laughs>
어, 아빠...
아휴.
어, 우리 아빠 국수가 맛있다는 걸 꼭 보여주고 말겠어. 초코 과자?
어, 내가 좋아하는 과자인데 개미들도 나처럼 좋아해.
너 초코 과자 좋아해?
그럼 달콤하고 바삭하잖아.
아하, 바로 이거야.
그럼. 근데 딸기보다 딸기 젤리가 훨씬 좋아. <laughs>
아, 마리는 딸기 젤리를 좋아하는구나.
어, 어, 어.
레오야, 뭐가 제일 먹고 싶어?
먹고 싶은 거? 어? 음.
어, 뭘 제일 좋아하는지 알려. 으아!
야하! 난 푸딩이 좋아. <laughs>
푸딩. 우리 아빠가 국수 먹으러 오래.
또이 아빠 국수?
걱정 마. 이번엔 진짜 맛있을 거야. 나만 믿어.
어, 어, 이게 뭐지?
어.
음.
왜 그래?
국수 안에 뭔가 이상한 게 떠다녀요.
그거 이상한 거 아니야. 네가 좋아하는 푸딩이잖아.
푸딩? 국수에 푸딩이 들어갔다고? 아, 이것들이 어떻게 들어갔지?
그게 친구들이 아빠 국수가 맛없다고 해서요. 그게 싫었어요. 아빠 국수 맛있는데.
<laughs> 그래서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넣었구나. 음, 아빠가 너무 어른 국수를 만들어 주었구나. 얘들아, 조금만 기다려줄래? 아저씨가 다시 만들어줄게. 자, 먹어보고 맛이 없으면 안 먹어도 된단다.
정말이야?
그럼 괜찮아.
아우. 어, 진짜 맛있네.
어, 그래?
어, 어, 진짜 이번엔 맛이 달라요.
천천히 먹으렴. 그러다 체할라.
근데 어떻게 맛있어진 거예요?
그게 말이지, 바로 이것들이지.
어? 과일들이랑 양파가 국수에 들어갔다고요?
그럼.
우와, 뭔진 모르겠지만 역시 아빠는 대단해요. 아빠 최고!
이게 다 꾸다 덕분이야. 고마워, 꾸다야.
정말요? 야호! 아빠, 저도 만들어주세요.
<laughs> 아, 그래. 금방 만들어줄게.
저도 저도요.
어?
더
많이 주세요.
어?
주세요.
빨리요.
저도요.
<laughs>